됐죠.
아,
그렇죠. 네, 잘했어요.
아주 잘했어.
박수!
박수.
허경영, 허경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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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수, 가수 많아서 좋은데, 여기가. 그리고 또 무슨 노래, 신나는 노래 한번 좀 해봐요. 신나는 노래.
허경영이 최고야 해야지.
최고다. 응. 허경이 최고야.
허경영이, 허경영이 최고야.
응.
하다 보면 나오겠지.
허경영이 허경영이 최고야.
허경이 최고야.
어, 그거.
그거 있잖아. 종로 상가에서 많이 부르는 거.
응.
아니, 나와, 나와. 아니, 그게 노래 좋아요.
괜찮지 않아? 허경영이 최고야.
일단, 일단 좀 목 죽이고.
모르겠어.
그렇지. 물, 물 좀 마셔. 여기 물, 여기, 여기 물. 여기 물 있잖아.
다 잊어버렸어 근데.
다 잊어버렸어. 왜냐면 허경영이 최고야.
아까 가신다 하더만 안 가셨네.
가시는 길은 십리도 못 가서
우리 이번에는 허경영이 최고야. 허경영이 최고야. 책 읽는 사람은 제대로, 제대로 책 이렇게 들고 좀 추라고.
아, 그래?
어, 어, 아, 이거야, 허경영이 최고야. 나 최고야.
내 맘대로 패션.
책 있으면 다 줘봐, 일단 책.
음악이 없네. 이렇게 추는데.
자, 우리 허경영이 최고야.
아, 허경영이 최고야.
시작.
허경영 최고 한번 해봅니다.
네, 네, 네.
최고야.
아, 오빠
허경영이 최고야. 허경영이 최고야. 우리에겐 허경영이 최고야. 허경영을 처음 만난 그 순간 아, 나는 나는 반했어. 다 잊어버렸어.
<laughs>
모르겠다. 야, 야, 그거 일 년 만에 다 잊어버렸네.
행복하게 행복하게 해주실 거야.
거야 머리에서 발끝까지
머리에서 발끝까지 세상에서 제일 멋있게
제일 멋있게 허경영을 위해서라면 아낌없이 주실 거야.
아낌없이 주실 거야.
모든 걸 다 주실 거야. 허경영이 좋아, 너도 좋아.
변함없을 테니까.
나, 나 좋아, 좋아, 좋아.
허경영이 최고, 허경영이 최고야. 두 번째 할 때는 안 틀려. 이제 다 연습했으니까. 네, 다시 최고야. 최고야.
응.
허경영이 최고야.
허경영.
허경영이 최고야. 우리에겐 허경영이 최고야. 허경영을 처음 만난 그 순간 아, 나는 나는 알았어. 허경영이 내 전부라는 걸. 행복하게 행복하게 해주실 거야. 머리에서 발끝까지. 세상에서 가장 멋있게
허경영을 위해서라면 아낌없이 주실 거야. 모든 걸 다 주실 거야. 허경영이
기대해도 좋아, 믿어도 좋아, 변함없을 테니까. 허경영이 최고, 허경영이 최고야.
가사는 다 여기 다 여기가 잘하네.
허경영이 최고야.
허경영이 최고,
허경영이 최고야. 허경영이 최고야. 허경영이 최고야.
우리에겐 허경영이 최고야.
허경영을 처음 만난 그 순간 나는 나는 반했어. 허경영이 내 전부라는 걸.
어예.
행복하게 행복하게 해주실 거야. 머리에서 발끝까지. 세상에서 가장 멋있게 우리를 위해서라면 아낌없이 주실 거야.
어예.
모든 걸 다 주실 거야.
일억.
기대해도 좋아, 믿어도 좋아, 변함없을 테니까.
월 백오십만 원.
허경영이 최고, 허경영이 최고야.
아싸.
허경영이 최고, 허경영이 최고야. 허경영이 최고, 허경영이 최고야. 허경영이 최고, 허경영이 최고야. 허경영이 최고, 허경영이 최고야. 허경영이 최고, 허경영이 최고야.
야,
시작.
이제 다 되네 이제.
하다 보면 또 생각난다니까. 우리 오늘 추석 제대로 쳤다. 야. 아, 이거 오락 오락 어디 있어?
허경영이 최고야.
야, 신부님 앞에 놓고 이렇게 초상 놓고 앞에.
허경영이 최고야.
허경영이
왜 이래? 내가 안.
시작.
허경영이 최고, 허경영이 최고야.
허경영이 최고야. 허경영이 최고야. 우리에겐 허경영이 최고야. 허경영을 처음 만난 그 순간 나는 나는 알았어. 허경영이 내 전부라는 걸. 행복하게 행복하게 해주실 거야. 머리에서 발끝까지. 세상에서 가장 멋있게 우리를 위해서라면 아낌없이 주실 거야. 모든 걸 다 주실 거야. 기대해도 좋아, 믿어도 좋아, 변함없을 테니까.
백오십만 원.
허경영이 최고, 허경영이 최고야.
일억.
허경영이 최고, 허경영이 최고야. 허경영이 최고, 허경영이 최고야. 허경영이 최고, 허경영이 최고야. 허경영이 최고, 허경영이 최고야. 허경영이 최고, 허경영이 최고야.
주택자금 이억.
허경영!
허경영!
허경영! 허경영!
오셨네.
나 처음에 잊어먹었다. 하다 보면
하다 보니까 나오네. 어.
그게 아주 노래기 때문에 하도 노래기 때문에.
어, 하도, 어. 안 해서 그렇지. 어.
여기 앉아서 단체 사진 한번.